거울을 봐. 지금부터 내가 너에게 말한다. 변명은 잠깐 내려놓고 사실만 보자. 지금의 너는 내가 선택해온 결과다. 남 탓하지 마. 골랐으면 책임져. 물건을 샀으면 잘 쓰고 일을 잡았으면 끝을 봐. 사람을 만났으면 최선을 다해라. 선택해놓고 투덜대고 변덕 부리면 신뢰 잃는다. 신뢰 잃으면 기회도 사라진다. 완벽한 선택 같은 건 없다. 오십일 대 사십구면 충분하다. 승부는 그 뒤에 태도가 만든다. 내가 고른 건 내가 책임진다. 거울 속 눈을 보고 천천히 되뇌어라. 사랑도 그렇다. 조건 보지 마. 사람을 봐. 괜찮을 때만 곁에 있는 건 사랑이 아니다. 바람 거세질 때 손을 잡아주는 게 사랑이다. 너도 그런 사랑을 받고 싶다면 너부터 그런 사랑을 하자. 있는 그대로의 사람을 좋아해. 기대 목록을 줄이고 눈앞의 사람에게 마음을 써라. 조건만 보고 고르면 조건이 바뀌는 순간 마음도 함께 흔들린다. 나는 사람 자체를 사랑한다. 이 문장을 오늘 내 행동으로 증명해. 잘 사는 건 거창한 게 아니다. 지금 여기 내 여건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한다. 없는 것만 세면 평생 모자라다. 있는 것부터 써라. 오늘 내가 가진 시간, 체력, 재능, 인간관계 그게 내가 출발할 자리다. 분수 운운하며 주저앉으라는 뜻이 아니다. 받아들이고 그 자리에서 한 걸음 나아가라는 말이다. 불평보다 실행. 이 한 줄을 너 스스로에게 각인해. 사람은 결국 끼리끼리 만난다. 상대에게 과한 기대를 씌우지 마라. 너와 비슷한 수준의 사람, 비슷한 속도의 사람과 엮이는 게 자연이다. 그래서 더 필요하다. 유연함. 내 고집이 관계를 부순 적이 없는지 솔직히 점검해. 이기고 싶은 마음 내려놓고 맞춰가라. 져서 지는 게 아니라 맞춰서 오래 간다. 내가 옳다보다 우리가 낫다를 택해라. 지금도 가슴 한쪽이 허전한 건 열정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핑계가 많아서일 수 있다. 돈 걱정이 줄면 좋아하는 걸 하라고들 말한다. 하지만 순서는 바뀔 수도 있다. 좋아하는 걸 하다 보면 돈 걱정이 줄기도 한다. 몰입해라. 오늘 한 시간 오롯이 내가 사랑하는 일에 쏟아부어라. 결과를 걱정하는 시간만큼 손이 느려진다. 손부터 움직여. 땀을 흘려. 무난하게 살다 후회하지 말자. 거울에 적어붙여라. 나이답게 살아라. 어른이면 어른답게, 아이면 아이답게. 연차가 쌓일수록 핑계도 기술을 탄다. 그 기술로 포장하지 마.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지금의 너답게 품위 있게 말하라. 오늘의 침묵이 내일의 억울함이 된다. 차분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그리고 말했으면 책임도 같이 져라. 완벽한 사람? 없다. 장점과 단점은 세트다. 이미 선택한 사람에게서 단점을 확대하면 그 단점은 커지고 장점은 사라진다.
이미 결심했으면 장점을 더 보라. 그게 너에게 이득이다. 내가 보는 방식이 그를 만든다. 보는 눈을 바꾸면 관계가 바뀐다. 기대는 줄이고 관심은 늘려라. 기대는 내 머릿속 이야기고 관심은 상대의 실제다. 내 안의 시나리오로 사람을 재단하지 마. 실망은 과도한 기대에서 나온다. 기대를 낮추고 기준을 분명히 하고 행동을 관찰해라. 그러면 실망은 줄고 선택은 또렷해진다. 미움은 손해다. 미워하면 내 마음이 먼저 상한다. 미움으로 에너지 태우지 마. 그 힘으로 내 하루를 단단히 세워라. 내 목표에 한 발 더. 내 건강에 한 번 더. 내가 더 행복해지는 게 가장 조용한 승리다. 미워하지 않고 멀어진다. 이것도 성숙이다. 솔직함은 필요하지만 칼이 되면 죄가 된다. 거절해야 할 때는 예의를 지켜라. 생각해 볼게요. 상의하고 답 드릴게요. 둔탁하게 자르지 말고 단단하게 단도리하라. 상대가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 너도 언젠가 부탁하는 입장이 된다. 배려 있는 솔직함을 연습해라. 말투 하나가 내 평판을 만든다. 덧없음을 알면 집착이 줄어든다. 영원한 감정은 없다. 바뀐다. 사람도 상황도 마음도. 그래서 더 지금에 충실해라. 오늘의 정성은 내일의 후회를 줄인다. 허황된 영원을 약속받으려 애쓰지 말고 오늘 줄 수 있는 최선의 온도를 유지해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그러나 매일. 꾸준함이 사랑을 지킨다. 고통. 피할 수 없다. 줄일 수는 있다. 사람과 연결되어라. 좋은 관계는 방패이자 쉼터다. 그리고 필요하면 믿음을 가져라. 누군가는 신에게, 누군가는 이성적 성찰에 기대어 선다. 무엇이 옳다를 다투지 말고 너에게 맞는 길을 택해라. 잘 맞는 신발이 발을 멀리 데려간다. 믿음이든 수행이든 내가 버틸 힘을 주는 방식을 매일 조금씩 해라. 행복의 원칙 내게 주입한다. 도망치지 마. 상황을 직시해. 피하면 더 커진다. 기대하지 마. 적당히 기대하면 마음이 부러지지 않는다. 미워하지 마. 그 시간에 너를 키워라. 과도하게 애쓰지 마. 최선을 다하되 집착은 내려놔라. 남은 건 삶이지 전투가 아니라. 지금 내가 불행한 이유를 찾아 핑계를 세우지 마. 불행은 사건이 아니라 태도일 때가 많다. 변화는 사건이 아니라 선택이다. 오늘 하루의 미세한 선택이 모여 내일의 큰 차이를 만든다. 운동화 끈을 맨다, 걷는다, 다시 걷는다. 간단하지만 강력하다. 작게 그러나 확실하게. 이것이 내 시스템이다. 관계에서 신호를 놓치지 마. 답장이 늦어지고 말수가 줄고 눈빛이 흔들리면 귀 기울여라. 괜찮아, 뒤에 도와줘가 숨어 있을 수 있다. 물어봐라. 요즘 어때? 듣고 반복해서 듣고 행동으로 옆자리를 채워라. 관계는 유지가 아니라 돌봄이다. 매일 물을 주지 않으면 어느 날 갑자기 말라버린다.
돈은 수단이지 목표가 아니다. 목표는 삶이다. 돈이 필요한 만큼 벌고 그 다음엔 살아라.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쌓아라. 달력만 채우지 말고 기억을 채워라. 사진만 남기지 말고 감정도 남겨라. 결국 떠날 때 가져가는 건 가진 것이 아니라 보낸 마음이다. 나에게 엄격하고 타인에게 관대해라. 기준은 자신에게 먼저 적용하라. 타인에게는 사정이 있다는 전제로 다가가라. 그러면 내 자존은 오르고 관계는 덜 부서진다. 나는 나를 단련하고 남은 이해한다. 이 균형이 너를 단단하게 만든다. 오늘 밤 계획은 단순하게. 하나, 미루던 일 하나 처리한다. 둘, 고맙다는 메시지 하나 보낸다. 셋, 내일을 가볍게 시작할 루틴 하나 만든다. 물 한 잔, 십 분 걷기, 다섯 줄 기록 작아도 매일. 넷, 잠들기 전에 거울을 본다. 그리고 말한다. 나는 내 선택을 책임진다. 나는 사람을 사랑으로 본다. 나는 지금 가진 것으로 시작한다. 거울아, 오늘의 나는 어땠나? 눈을 피하지 마. 부족했으면 고친다. 잘했으면 칭찬한다. 내일은 오늘보다 일 퍼센트만 나아지면 된다. 완벽은 욕심이고 성장은 습관이다. 내가 너에게 기대할 건 거창한 기적이 아니라 작은 반복이다. 기억해. 선택은 내가 하고 평판은 내가 만들고 행복은 내가 정한다. 남이 정해준 인생은 없다. 오늘 내가 내리는 작은 결심이 너를 만든다. 이제 고개 끄덕여. 그리고 움직여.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다음 한 걸음. 그 한 걸음이 쌓여서 결국 내가 바라는 그 사람을 만든다. 거울 속 너에게 약속해라. 나는 내 편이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